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티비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포레나 인천학익 임의공급 삼 차 무순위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임의공급이 사월 이일자 화요일부터 사월 삼일 수요일까지 이틀간 진행이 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사월 팔일 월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겠고, 방법은 인터넷 청약으로서 공구시부터 십칠 시 삼십 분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입주자 선정 및 동호수 배정을 보면 잔여 세대수의 구백 퍼센트까지 무작위 추첨으로 예비 입주자 선정되겠습니다. 모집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공고일은 삼월 이십팔일자 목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최초 모집공고일은 이십삼 년도 칠월 이십팔일에 있었습니다. 청약통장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겠으며, 당첨자 선정 방법을 보면 경쟁 있는 경우 무작위 추첨한 방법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이십육 년도 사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을 보면 국내에 거주하는 성년자를 대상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신청 취소를 보면 신청 당일 청약 신청 마감 이전까지는 가능한데, 청약 접수 종료 이후에는 어떠한 경우라도 신청 취소 및 변경이 불가하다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는 인천시 미추홀구 학익 이동 이백구십 다시 일 번지 일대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이 층, 지상 최고 이십구 층으로 총 다섯 개 동 오백육십이 세대 중에서 일 번 분양이 이백오십 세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잔여 물량이 오십이 세대가 나와 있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사구 타입이 열두 세대, 오구 에이 타입이 열아홉 세대, 오구 비 타입이 여덟 세대, 오구 씨 타입이 일곱 세대, 칠사 에이 타입이 여섯 세대 등 오십이 세대가 이미 물량으로 나와 있습니다. 분양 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사구 타입 이십 층에서 이십사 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삼억 칠천백만 원, 확장비 천팔백삼십, 총 분양 금액은 삼억 팔천구백삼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오구 에이 타입 십 층에서 십구 층까지는 사억 사천이백, 어, 확장비 천구백삼십, 총 분양가 사억 육천백삼십이 되겠습니다. 이 분양가격은 높은 금액을 기록을 했습니다. 오구 비타입 이십 층에서 이십사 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사억 삼천팔백, 확장비 천구백삼십, 총 분양가 사억 오천칠백삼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오구 씨타입 십 층에서 십구 층을 보면 분양가격 사억 이천구백, 확장비 천구백육십, 총 분양가 사억 사천팔백육십만 원에 나왔습니다.
칠십사 에이타입 삼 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오억 천만 원, 확장비 이천백팔십, 총 분양가는 오억 삼천백팔십만 원에 나왔습니다. 총 분양 가격에는 확장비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유상옵션을 선택하시면 총 분양 가격은 더 늘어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티비였습니다.